10분 정도의 이 영상만 보시면 복잡해서 손도 대기 어려웠던 노션 캘린더를 완벽하게 쓸 수 있을 겁니다. 매일 새로 적어야 됐던 반복 일정, 매번 따로 관리하던 구글 캘린더까지 앞으로는 거기에 시간을 낭비하는 일은 절대 없을 거예요. 진짜 단순하고 직관적인데 효율은 다른 일정 관리 방식보다 훨씬 좋기 때문인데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노션이 어렵게 느껴졌던 많은 분들, 그리고 특히 저처럼 효율성이 미쳐있는 분들한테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우선 노션 캘린더 세팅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빈 노션 페이지를 열어보면요. 기본적으로 노션의 데이터베이스는 노션 캘린더랑 연결됩니다. 예를 들어서 처음 시작해서 새롭게 캘린더를 만들 때는 슬래시 캘린더라고 적고 캘린더를 선택해줘요. 그리고 새 캘린더를 클릭하시면 돼요. 만약 기존에 여러분이 데이터베이스를 이미 사용하고 계신다면, 예를 들어서 뭐 할 일 리스트를 사용하고 계시다면 이걸 캘린더 보기로 바꿔줄 수도 있습니다. 여기 레이아웃 누르고 캘린더를 선택해 주시면 표를 캘린더 보기로 바꿔줄 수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게 노션 캘린더랑 연결하려면 이 캘린더 보기를 꼭 만들어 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보시면 캘린더에서 관리하기 버튼이 보이실 거예요. 이 버튼이 지금 보이는 이 캘린더 보기랑 노션 캘린더를 연결해주는 버튼이거든요. 이게 여기 테이블 보기랑 다른 보기들에서는 이 버튼이 안 보여요. 그래서 캘린더 보기는 꼭 만들어 주시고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 여러분이 할 일 리스트 데이터베이스에 뭐 만약 예를 들어서 일정 1, 일정 2, 일정 3 이런 식으로 항목이 있다면 이 일정들도 마찬가지로 캘린더에서 볼 수 있는 거예요. 여기 테이블 보기를 클릭해서 복제하고 이름은 캘린더라고 바꿔주고요. 레이아웃 변경을 눌러서 캘린더로 전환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표 안에 데이터를 캘린더 안에서도 바로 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하면 신기하게 여기 표 보기 부분에 날짜 속성이 자동으로 생긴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건 캘린더 보기를 만들어 가지고 자동으로 생긴 겁니다. 그리고 캘린더 관리하기 버튼도 여기 볼 수 있고요. 이렇게 하면 이 두 개가 연결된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여기 테이블에서 오늘 날짜 일정을 추가하시면 캘린더에서도 같은 항목이 오늘 날짜에 표시됩니다. 이렇게 같은 데이터를 서로 다른 레이아웃으로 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 데이터는 차트, 갤러리, 리스트, 보드, 뭐 지도 이렇게 다양한 형태로도 바꿔볼 수 있어요. 이게 진짜 노션의 좋은 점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하는 게. 네, 그런 다음으로 이제 캘린더에서 관리하기 버튼을 눌러 볼게요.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 해야 됩니다. 네, 이거는 각자 여러분들의 계정으로 로그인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로그인 하면 이렇게 노션 캘린더 화면이 떠요. 그리고 왼쪽 사이드바에 업무 목록이 바로 보일 겁니다. 여기 보시면 방금 만든 할 일 리스트가 있고요. 오른쪽에도 방금 작성한 예시 작업들이 뜨죠. 제가 테스트용으로 이거를 과제하기, 뭐 달리기, 비행기표 예약하기 이런 가짜 일정들로 한번 바꿔주겠습니다. 보시면 이 작업들이 그대로 여기 표시돼요. 제가 타임 블로킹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 노션 캘린더가 이 타임 블로킹을 진짜 기가 막히게 할 수 있게 해줍니다. 예를 들어서 과제하기 일정을 아침 9시부터 11시까지 한다고 해볼게요. 그 다음에 달리기는 11시부터 이렇게는 오래 못 뛰니까 12시까지로 할게요. 제가 체력이 약해가지고 제가 군대에서도 체력은 항상 꼴찌였거든요. 근데 아무튼 그 다음은 비행기표 예약하기, 이런 식으로 일정들을 바로 드래그해서 시간 배치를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더 좋은 게 다시 노션으로 돌아가 보면 이 배정한 그 시간들이 그대로 노션 데이터베이스에도 반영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 진짜 좋죠. 저는 이런 완벽한 실시간 연동을 너무 좋아합니다. 그리고 만약 여기 다시 돌아와서 예를 들어서 과제하기랑 달리기의 순서를 바꾸고 싶다면 이렇게 드래그해서 그냥 순서를 바꿔주면 돼요. 근데 이렇게 하면은 노션에서도 순서가 그대로 바뀌어요. 그리고 과제하기를 뭐 금요일로 옮기고 싶다 하면은 그냥 드래그해서 금요일로 옮겨버리면 됩니다. 이때도 시간 조정이 자동으로 될 거고요. 근데 여기서 또 아마 데이터베이스를 여러 개로 나눠서 쓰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분들은 이제 추가 설정이 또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데이터베이스를 새로 하나 만들어 볼게요. 슬래시 치고 캘린더 검색해서 새 데이터베이스로 만들고 이름은 예시view라고 할게요, 그냥. 그럼 이제 이걸 노션 캘린더에 연결하고 싶으면 이 캘린더로 다시 와서 여기 왼쪽 아래에 데이터베이스 추가를 클릭하면 돼요. 그러면은 이 연결할 데이터베이스를 검색할 수가 있거든요. 이걸 누르면 여기서 예시view, 아까 데이터베이스 이름을 찾아서 이렇게 클릭하면 이 데이터베이스가 캘린더에 추가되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이거를 또 아까처럼 드래그해서 시간 조정도 가능하고요. 이렇게 여러 데이터베이스를 쓰는 분들은 이렇게 각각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근데 방금 말씀드린 건 좀 정석적인 데이터베이스 추가 방법이고요. 근데 저는 이렇게 안 하고 그냥 캘린더에 추가할 때마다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그냥 캘린더에서 여기 캘린더에서 관리하기 버튼으로 추가해 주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나중에 오래 쓰다 보면 데이터베이스랑 보기들이 엄청 많아지게 될 텐데 그때 이걸 검색어로 하나하나 찾아서 추가하려면 진짜 복잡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내가 원하는 캘린더 view를 노션으로 들어가서 여기서 이 버튼 눌러서 추가해 주는 게 복잡하지도 않고 더 빠르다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정답이 없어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 다음으로 이게 또 반대로 캘린더가 아니라 노션 자체에서 날짜 선택할 때도 시간대까지 넣어줄 수가 있는데요. 날짜 속성을 클릭해서 시간 포함을 켜주면 시간대를 이렇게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9시부터 10시까지 해주면 자동으로 캘린더에도 적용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걸 이용하면 자동 타임 블로킹까지도 가능해져요. 예를 들어서 매일 밤 같은 시간에 일기를 쓰고 싶다면 그땐 템플릿 자동 추가 기능을 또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자동으로 정해둔 시간에 페이지가 생기게 만드는 겁니다. 이 화살표 누르고 템플릿 추가를 해줘요. 이러면 템플릿 편집 화면이 뜨게 되는데요. 이름은 일기 쓰기로 해주고요. 날짜는 이 템플릿이 생성되는 시점 시간에 맞춰서 만들어지게 할 거기 때문에 지금을 선택해줍니다. 이러면 내가 설정한 시간이 되면 그 시간대에 딱 일기 쓰기라는 일정이 생길 거예요. 그리고 다시 점 3개를 눌러준 다음에 매일 반복되게 할 거니까 2를 클릭해 주고요. 숫자는 며칠마다 생성되게 할 건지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시간은 오후 10시로 해주겠습니다.
여기 밑에 쭉 내리면은 오후 10시 있죠. 그리고 시작 시간이랑 종료 시간은 언제부터 언제까지 자동으로 생성할 건지 전체 기간을 설정하는 거라서 저는 내일부터 11월 22일까지 3주 동안 반복되게 해볼게요. 그러면 3주 동안 매일같이 이 일정이 밤 10시에 생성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저장하기 누르면 여기 내일부터 밤 10시에 자동으로 캘린더에 일기 쓰기 일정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저는 내일까지 기다리기 귀찮으니까 이게 지금 생겼다고 치고 바로 보여드릴게요. 여기 내일 10시에 일기 쓰기 일정이 자동으로 생겼습니다. 그래서 만약 생겼다 치면 이걸 클릭하면 여기 오른쪽 배너 안에 노션에서 관리하기 버튼이 있어요. 이걸 누르면 바로 일기 쓰기 노션 페이지로 연결됩니다. 이러면 여기서 바로 일기를 작성할 수가 있어요. 노션으로 막 들어가서 페이지 찾아서 뭐 할 필요도 없이 그냥 캘린더 안에서 딱 일정이 생기면 그걸 클릭해서 들어가서 일기 쓰면 되는 겁니다. 이게 다른 템플릿 어떤 스타일로도 다 가능해요. 너무 좋습니다. 네, 그래서 이걸 한번 잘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 다음 기능은 스케줄 공유인데요. 이거는 다른 사람이랑 시간 약속 잡을 때 쓰는 거예요. 왼쪽 배너 여기서 여기 일정 잡기 버튼을 눌러주고 둘 중에 아무거나 링크 만들기를 눌러주면 내가 가능한 시간을 직접 드래그해서 약속 시간을 잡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 드래그한 시간대를 기반으로 예약 링크까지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드래그하면 네, 자동으로 위에 시간이 작성돼요 또. 그래서 내가 언제 시간이 되는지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고, 이렇게 드래그 다 했다고 한다면 만들기 버튼을 눌러서 이 링크를 복사해서 다른 사람한테 공유하는 겁니다. 여기 복사 버튼 누르고 이 링크를 보내주면은 그 상대방이 이 링크를 열어서 내가 지정한 시간 중에서 선택을 해서 약속을 잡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링크 받은 사람 입장에서는 이런 식으로 내 시간대를 보고 선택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노션 시스템 안에서 완전히 통합돼 있어서 진짜 올인원 도구 느낌이 강해요. 그리고 다른 시간대도 지원해서 다른 나라 사람이랑 회의 잡을 때도 정확히 맞출 수가 있습니다. 언어도 여러 가지로 지원하고요. 하루, 일주일, 한 달 단위 보기도 가능해요. 지금 몇 시인지 보여주는 시간 표시선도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글 캘린더랑도 직접적으로 연동됩니다. 구글 캘린더를 열어서 월요일 오전 11시에 오토노션 채널 구독하기 라는 일정을 추가해 볼게요. 저장하자마자 노션 캘린더에도 이렇게 바로 표시되네요. 여기서 근데 주의할 점이 양방향 동기화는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노션에서 추가한 과제하기 일정은 노션 캘린더에는 뜨는데 구글 캘린더에는 안 떠요. 그리고 구글 캘린더에서 추가한 일정도 노션 캘린더에는 뜨는데 노션에선 안 뜹니다.
저기 올리지 말고 뺏기 내리지 말 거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혹시 이거 아시나요? 이렇게 그림 여러 장을 겹쳐서 하나의 완전한 그림을 완성하는 건데, 여기서 노션과 구글 캘린더가 이 각각의 다른 부분을 그려주는 개별적인 그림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합쳐진 하나의 그림은 노션 캘린더인 거죠. 그래서 각 부분끼리는 이어지지 않지만 노션 캘린더 안에서는 조합을 이룰 수 있는 겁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노션 캘린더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결국 일정 관리를 한다는 건 단순하게 하루를 채워 넣는다처럼 간단한 게 아니라 나라는 사람을 어떤 흐름에 담가두느냐를 정하는 일인 것 같아요. 어떤 흐름 속에 어떤 일과 어떤 사람, 어떤 생각 속에 내 자신을 머물게 할지를 선택하는 거죠. 그리고 노션 캘린더가 그 선택을 눈앞에 그려주는 아주 좋은 도구이고요. 단순히 시간을 통제하려는 게 아니라 내가 머물고 싶은 삶의 온도를 직접 맞춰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속히 물든다고 하죠. 어떤 환경에 오래 머물면은 자신도 모르게 그 환경에 물들게 되잖아요. 여러분도 이제 시간을 관리한다기보다 자신을 더 좋은 흐름 속에 담가두는 법을 찾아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